청주시가 지난 칠월 집중호우로 막대한 재산 피해를 입은 흥덕구 옥산면과 청원구 오창읍 주민들을 지원하기 위해 오는 구월과 시월에 고지되는 상수도 요금과 물이용 부담금을 전액 감면한다고 십삼 일 밝혔다. 이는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해당 지역 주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신속한 일상 회복을 돕기 위한 조치로 시의 적극적인 피해 복구 지원 의지를 보여진다. 청주시는 지난 칠월 중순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인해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자 특히 피해가 심각했던 옥산면과 오창읍 지역이 정부로부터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도록 건의했다. 이번 상수도 요금 감면은 이 특별재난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며 지난 칠월과 팔월 두 달간 사용한 상수도 요금과 물이용 부담금 전액이 감면될 예정이다. 감면 대상은 국가재난안전관리 시스템의 집중호우 피해로 등록된 상수도 사용 수용가다. 가장 주목할 점은 피해 수용가들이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도 시에서 일괄 감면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는 것이다. 이는 피해 복구가 시급한 상황에서 주민들의 행정 부담을 최소화하고 신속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배려다. 박관석 청주시 상수도 사업본부장은 이번 감면 조치가 집중호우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과 상실감을 겪고 있는 지역 주민에게 작은 위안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재난 피해 지역의 빠른 일상 회복을 위해 실효성 있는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다. 청주시는 지난 칠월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사망자와 이재민이 발생하는 등 심각한 피해를 겪었으며 특히 옥산면과 오창읍 등에서는 대규모 침수 피해로 주택과 농경지, 도로 등 기반시설의 손실이 막대했다. 이에 청주시는 빠른 복구와 피해 주민 지원을 위해 상수도 요금 감면 외에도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하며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번 상수도 요금 감면 조치는 실질적인 경제적 지원을 통해 피해 주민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재난 극복에 대한 희망을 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